토트넘의 위닝 멘탈리티가 경기에서 진정한 힘을 발휘하며 그들을 무서운 상대로 만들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사례로 토트넘은 최근 뉴턴과 원정 경기에서 미드필더인 비수마가 퇴장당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골을 넣어 2대0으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 10명으로 경기를 치르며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특별한 순간으로 기록됐습니다. 토트넘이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며 선수들 간의 팀워크와 팀 전체의 변화를 경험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핵심은 지난 시즌과는 다른 팀 구성과 리더십에 있습니다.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영입하면서 팀의 구성을 완전히 바꾸었으며 포스테 감독은 팀의 미래를 위해 요리스, 케인, 다이어, 스킵과 같은 선수들을 출전에서 배제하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팀의 주장으로 임명되었고 팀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경기 내에서의 역할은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특히 오늘 경기에서 반더베이크 선수가 골을 넣는 상황에서 손흥민이 뛰어난 예지력을 발휘하여 상대 수비수들을 혼란시키고 결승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손흥민의 지적인 축구 지식과 움직임에 대한 칭찬을 받았으며 경기 종료 후에는 상대 선수와 함께 경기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 포스테 감독과 팬들에게 큰 자랑이 되었습니다. 비수마의 퇴장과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팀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모멘텀을 높였습니다. 이와 같은 리더십과 공격 능력은 토트넘에게 필수적인 것으로 입증되고 있으며 손흥민의 상태와 건강은 현재와 앞으로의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토트넘의 경기력뿐 아니라 한국 자체에 대한 애정과 감사를 표현한 영국의 유명 인사들과의 만남과 교류로 한국의 이미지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전쟁 당시 참전용사들이 사용한 태극기가 70여 년 만에 재조명을 받아 대한민국의 역사와 희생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사실은 손흥민이 어떤 존재인지와 그가 토트넘과 한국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입증합니다.